전 세계 이삼칠 오천 종족에 흩어져 있는 다락방 가족들이 함께 모이는 렘넌트들의 축제 제이십팔 차 이천이십오 세계 렘넌트 대회 이 차 등록이 현재 진행 중입니다. 제십이 차 세계 공무원 선교대회가 사 일 자체 훈련을 시작으로 임마누엘 서울교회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제사 회 통번역 선교사 수련회가 이삼칠 오천 종족의 숨은 선교사라는 주제로 진행됩니다. 안녕하십니까. RUTC 뉴스입니다. 제이십팔 차 이천이십오 세계 렘넌트 대회 이 차 등록이 현재 진행 중이며 내일 자정에 마감됩니다. 영원응답의 시작, 과정, 끝이라는 주제로 전 세계 이삼칠 오천 종족에 흩어져 있던 다락방 가족들이 함께하는 축제 제이십팔 차 이천이십오 세계 렘넌트 대회 이 차 등록이 현재 진행 중이며 내일 자정에 마감됩니다. 입금 선착순으로 자리가 배정되며 자세한 등록 안내는 대회 등록 사이트 더블유알씨 점 브이알 점 케이알과 유튜브 RUTC 티비와 WEDARAK, 카카오톡 본부 녹취록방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편 제이십팔 차 이천이십오 세계 렘넌트 대회를 위한 후원 헌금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김진열 장로, 시카고 한명숙 선교사, 주식회사 에프이알이 천만 원을 헌금하는 등 전국과 세계에 흩어진 제자들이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릴 영원응답을 위해 세계 렘넌트 대회 헌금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제이십팔 차 세계 렘넌트 대회가 준비되는 가운데 이천이십오 Top Remnant 오디션 일 차 온라인 예선 접수가 마무리되었습니다. 국내 여섯 개 권역에서 마흔아홉 개, 해외 권역에서 서른세 개, 총 여든두 개의 작품이 접수되었으며 신청 작품들은 각 지회와 권역별로 분류되어 칠월 칠일부터 십구일까지 이 차 최종 예선 심사를 받게 됩니다. 이후 선정된 본선 진출작들은 더블유알씨 본대회에서 경연을 통해 최종 일, 이, 삼 위를 시상하게 됩니다. 전 세계 전 분야의 파수망대와 안테나로 서게 될 Top Remnant들의 여정을 두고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제십이 차 세계 공무원 선교대회가 사이 자체 훈련을 시작으로 임마누엘 서울교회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현장 선교사, 현장 치유자라는 주제로 진행 중인 이번 대회는 지난 사 일 전 현직 공무원, 렘넌트, 공무원 가족, 사역자 및 사명자들이 모인 가운데 세계복음화 전도협회 공무원 선교국 자체훈련으로 시작되어 특강 및 조별 포럼, 기도회를 통해 공무원 현장에 준비된 삼백 퍼센트의 미션을 확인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어 오늘 토요 핵심 예배는 제십이 차 세계 공무원 선교대회로 드려지고 있습니다. 제사 회 통번역 선교사 수련회가 이삼칠 오천 종족의 숨은 선교사라는 주제로 오는 칠월 이십일과 이십일일 이틀간 진행됩니다. 칠월 이십일은 통번역 선교국 자체 훈련이 주일 예배 이후 이삼칠 센터에서 진행됩니다. 세계복음화 본부 강단을 섬기고 있는 통번역자들과 해외 사명자들이 이삼칠 오천 종족을 놓고 실질적인 사역에 대한 포럼과 기도회로 인도받습니다. 다음 날 이십일일에는 제사 회 통번역 선교사 수련회가 이삼칠 오천 종족의 숨은 선교사라는 주제로 진행됩니다. 통번역 선교사, 개교회 통번역 사역자, 해외 통번역자, 티씨케이 또는 이삼칠 오천 종족의 두기고를 두고 기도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참여 가능하며 위아에서 칠월 십칠일 목요일까지 등록받습니다. 칠월 이삼칠 새가족 현장 사역자 훈련이 오는 칠월 팔일 덕평 알유티씨에서 진행됩니다. 등록 확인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이동 이 층에서 시작되며 열 시 십 분 찬양의 시작으로 일 강 메시지가 열 시 삼십 분에, 이, 삼 강 메시지가 오후 두 시에 진행됩니다. 칠월 칠일까지 위아에서 등록받으며 당일 등록은 구만 원입니다. 한편 칠월 이삼칠 화요제자 훈련이 이십이일에 진행되며 이십일일 오후 한 시까지 위아에서 등록받습니다.
주요 헌금 소식입니다. 천노선 성도가 알유티씨에 천만 원을 헌금하는 등 이번 주에도 전국과 세계에서 이삼칠 센터와 알유티씨를 마음 담은 헌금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공지사항입니다. 칠월 십이일 토요 핵심 예배는 더블유알씨 전체 스태프 중심으로 연산 복음교회에서 드려집니다. 전 세계 곳곳의 현장에서 말씀을 붙잡고 세계 렘넌트 대회를 준비하는 렘넌트들과 전도자들의 언약의 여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평생 언약, 정확한 언약을 잡고 하나님의 창조 언약으로 현장 살릴 전도제자로 서는 한 주간 되시기 바랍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